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오늘은 배터리 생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전에 여러 번 이야기 드린 걸로 아는데 최근에 나온 게 노스볼트죠. 여기에 노스볼트 사가, 배터리 생산은 정말 어렵다. 사건의 타임라인과 내부자들이 말하는 내용, 실제 퇴직한 인원들이 나와서 왜 그렇게 생산이 잘 안 됐을까 하는 내용들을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저도 재미있게 읽었는데요. 한번 같이 보시죠. 저도 노스볼트 이야기는 많이 들었고 한국에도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이 노스볼트로 갔었거든요. 스웨덴이기 때문에 유럽에서의 생활 뭐 이런 또 로망도 있고 하기 때문에 꽤 많이 갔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상당히 오래됐죠. 여기에도 테슬라 직원이 나옵니다. 전 테슬라 직원인 피터 칼슨과 파블로 세루티가 이천십칠 년에 기가팩토리 짓는다고 발표했고 환경청 허가 받고 십팔 년에 어, 기공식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현재 육 년 정도 지났죠. 사실 생각해보면 유럽에 배터리 공장도 없고 특히 스웨덴 같은 경우 없기 때문에 상당히 머리를 잘 썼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폭스바겐에서 구억 유로를 투자를 받았습니다. 여기 보면 bmw 각종 유명 기업들이 여기에 합류를 했죠. 그래서 바로 다시 두 번째 기가팩토리 건설에 대한 어, 합작 투자도 발표가 된 겁니다. 사실 생각하면 이 사람들이 잘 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검증이 좀 부족했다라고는 보는데요. 이때 취업이 되었을 때 그 스톡 옵션도 꽤 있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있던 스타트업의 가치가 백이십억 달러에 달했다라는 거죠. 한국 돈으로 한 십오조, 십육조 가까이 되네요. 일단 열심히 한 걸로 보여요. 인원도 많이 뽑았고 전 세계 인력이 다 갔습니다. 한국인, 중국인, 일본인 뭐 있었을 겁니다. 이래서 이십일 년에 배터리가 일단 만들어졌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보면 리튬 배터리 스타트업도 인수하여 이제 미래 전략도 세우게 되죠. 이십일 년부터. 이때 생각해보면 뭐 자기가 하는 이 각형 배터리나 제대로 만들었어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일 년 후반부에 기공식을 했다. 준공을 했고 삼 년 만에 셀 조립을 진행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다른 자동차 업체들과 여러 계약을 체결했고 또 수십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확보한 거죠. 그 다음에 알앤디 회사를 이십이 년에 건설하고 세 번째 기가팩토리 건설 계획까지 발표했습니다. 엄청 빠르고 뭔가 잘 되는 것처럼 보였죠. 자, 그리고 이제 혁신도 계속합니다. 또 어떤 기업, 스웨덴 파트너인 알트리스와 나트륨 이온 배터리 개발. 자, 개발 단계에서 이 검증도 했었고, 자, 스캐니아 같은 대형 트럭에 각형 배터리를 공급한다라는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이십일 년 생산에서부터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오면서 대량 생산에 실패한 걸로 보이는데, 자, 결국 이십사 년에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오는 것이 이제 비엠더블유가 품질 문제로 이십억 달러 규모의 주문을 취소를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양한 문제들이 나왔는데, 자, 환경기관 검사에서 암모니아 같은 환경 문제도 발생했고, 자, 그런 환경에서 이제 근로자들을 근무하게 한 것, 그리고 이제 노스볼트 캘리포니아에도 포지션이 있었는데 이제 폐쇄가 되었고 리튬 금속 음극 개발에 방향을 잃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팀이 해체되었고, 그리고 이제 올해 여름 이십오 퍼센트를 해고하면서 인력도 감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법인세 문제 등이 발생하고 국가에서 지원을 하니 많이 하는 기사까지 나왔는데, 시월 십이일 날 이제 익명의 노스볼트 엔지니어가 질문에 답하는 이런 내용이 뒷부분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익명의 직원의 인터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배터리 생산은 정말 어렵습니다. 변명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자, 여기에서 경영진 문제, 그 다음에 전문성 문제, 그리고 이전에 한번 알려진 중국 장비업체 우시리드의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거론이 되는데, 빨간색 보면 경영진과 현장 사람들이 문제를 완벽하게 이해 못했다는 거죠. 경험이 부족했다. 전문성이 없었다. 그래서 만들었는데 쭉 뒤에서 이제 불량이 검출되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불량만 계속 생산하게 되고 문제 해결, 개선이 잘 안 됐다라는 거죠. 자, 그걸 해결하기 위한 경영진의 노력도 조금 문제가 있었던 걸로 봅니다. 자, 인터뷰한 이 사람의 직책이 생산 라인의 시운전 및 문제 해결, 이거는 어떤 거냐면 장비를 설치하고 장비를 운영하고 장비가 문제가 생기면 수리하는, 자, 이런 업무입니다. 자, 초기에 공장을 셋업할 때 가장 중요한 업무가 이, 이 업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인터뷰를 했다는 거 보면 거의 공장에서 처음 부분에 대한 어떤 문제점들을 어, 충분히 느꼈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시 리드하고도 광범위하게 일해, 일을 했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경영진의 문제가 있었다는데, 그러니까 씨이오와 초기 인물 다수가 전 테슬라 출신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 기업 문화를 따랐는데 문제는 거기에서 가장 안 좋은 부분만을 가져온 듯하다, 이렇게 언급한 겁니다. 자, 그거는 일론 머스크가 없어서 그런 건지, 같은 테슬라 근무 환경은 대부분 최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경영진들이 실제 지금 현재 있는 테슬라 직원들과 여기에 나와 있는 노스볼트의 경영진은 다르다고 봐야 되겠죠. 성과를 낸 경영진은 현재 테슬라에 있는 거죠. 완전히 비합리적인 타임라인. 그러니까 업무의 어떤 목표 마감일을 설정하잖아요. 그 부분이 전부 다 비합리적이었다는 겁니다. 도저히, 도저히 할 수 없는 촉박한 일정으로 정해놓고 해결은 되지 않고 이런 게 계속 반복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완전히 비현실적인 야망들이었다. 여기 보면 upstream 중단, 이게 리튬 양극재 생산하는 거하고 뒷부분 downstream을 보면 배터리 생산하고 와서 리사이클링까지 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일을 벌였다는 거죠. 앞부분에 보면 리튬 메탈까지 하고, 그냥 배터리 생산 지금 하고 있는 각형 생산만 완벽하게 하면 되는데 개발 단계, 그 다음 나중에 뭐 광산이라든지 재활용까지도 진행하려고 하다 보니 너무 많은 거를 진행한 게 문제였다는 거죠. 한 개라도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자, 그리고 너무 늦게 경영진이 이십삼 년 초에 이 야망을 축소하게 되었는데 그 지점에서 이제 배터리 생산에 대한 뭐 대량 생산을 확대해야 되잖아요. 고객에게 공급하기 위해서. 근데 이게 지금 안 됐다라는 겁니다. 그거는 앞부분에 경영진하고 실제 일하는 사람들도 교육이 덜 돼 있다, 경험이 덜 돼 있었다라는 거. 다른 일을 훨씬 많이 했다라고 봅니다. 쓸데없는 거를. 그러니까 차세대 배터리라든지 아까 재활용까지 같이 하게 하는, 지금의 생산도 제대로 되지 않는데 이렇게 업무가 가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노스볼트는 전기차가 판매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발생된 게 아니고 실제 많은 주문이 가득 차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생산을 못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에 중국 우시 리드의 장비에 관련된 문제가 이제 나오는 거죠. 여기를 보면 스웨덴과 중국 기업 문화의 차이가 있다. 이 적응이 잘 안 됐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문적인 사람들이 부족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제 유럽인과 중국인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 중간에 이거를 도와줄 일본이나 한국 어, 어떤 전문가에 대한 이야기는 안 나와요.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문제는 우시 리드에서 온 엔지니어들이 거의 영어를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음모론적으로 무슨 이 해킹이라든지 이런 문제는 음모론적인 부분이고 실제 영어가 잘 안 됐고 매뉴얼도 있었지만 이해하기 힘든 부분, 그리고 실제 걔들이 우시리드의 보안상 뭔가 허용된 것만 가르쳐주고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여기 뭐 상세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뭔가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상당한 보안을 신경 썼다는 거예요, 중국 애들이. 그래서 도저히 이게 일이 업무 인수인계가 제대로 안 됐다라는 겁니다. 상당히 재밌죠. 사실 우리 중국 한국인들이나 일본인들이 중국에 초기에 공장 셋업할 때 특히 한국인들은 중국 사람들한테 엄청 자세히 가르쳐 줬습니다. 근데 이제 거꾸로 중국인들은 이제 스웨덴에 와서 노스볼트한테 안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실제 대화도 잘 안 통하고 통역이 부족했을 수도 있죠. 자, 이런 사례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옆에 밑에 표가 나오는데 노스볼트 세 개, 이탈리아 볼트 파워코, 캔슬 포즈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에이씨씨, 에이비에프, 플레이어, 스텔란티스, 엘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브리티시 볼트, 포드, 마이크로베스트, 페라시스, 에스볼트까지 연기 이렇게 현재 쌓이고 있죠. 자, 이거는 이제 에스엔이 일월에서 구월까지 내용에 보니까 여기 테슬라가 나왔죠. 사 점 구 기가입니다. 자, 노스볼트 사례로 보면 테슬라의 배터리 생산은 상당히 잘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씨에이티엘에서 미국 공장을 트럼프가 허용하면 만들 것이다, 이런 언급이 나왔죠. 자, 중국의 배터리 공장은 합작 형태로는 쉽지 않습니다. 아마 씨에이티엘 씨이오 입장은 씨에이티엘 단독 미국 진출 이런 걸 언급하지 않았을까라고 보는데, 노스볼트 사례로 보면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쉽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여튼 노스볼트 현재 진행 중이지만 다양한 문제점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